Thanks to는 제가 아마 올해 이월인가 삼월인가 그때 썼던 것 같아요. 삼, 사월? 삼월? 저번 이퀄 앨범을 준비하면서 썼던 것 같고, 그냥 너무 고마운 마음이 많이 있었어가지고 어, 사실 제 기억엔 주마등보다 먼저 썼던 것 같은데, 주마등이 아니라 원래는 그 곡이 팬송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근데 이제 우리 무즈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들을 담는 곡을 되게 많이 쓰고 싶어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장르적으로 다르게 다가가고 싶었을 뿐, 근데 이제 그 저번 앨범에서는 주마등 같은 곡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주마등을 넣은 거고, 이번 앨범에서는 좀 팝스럽고 조금 더 몽글몽글한 기분이 날 수 있는 곡을 쓰고 싶었어서 그때 써놨던 Thanks to라는 곡을 쓰게 됐어요. 그래서 가사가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몽글몽글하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추억, 기억에 대한 행복한 생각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기다리고 계시기도 하고, 사실 제가 솔로잖아요. 그래서 음... 모르겠어요. 전 노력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 그래도 그룹을 했을 때보다 여러분들이 기다리게 되는 시간이 더 많으실 거라는 생각도 했고, 어, 그러니까 저희는 앨범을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고 언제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걸 모르는 상태로 기다리시는 거기 때문에 온라인 콘서트에서 그 다음 챕터가 있다라는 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그 곡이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그러니까 이 앨, 저번 이퀄 앨범을 정리, 정리는 아니라 그 감정에 대한 정리를 참 잘 담아져 있다는 곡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Thanks to your love. 정말 그런 여러분들의 사랑에 대한 감사, 아름다웠었던 기억, 향기, 뭐 그런 내용들을 온라인 콘서트에서 먼저 발표를 하고 싶었었고, 그리고 그게 이제 이번 앨범에 들어가.
We just keep it up, just keep it up. 너에게 We just keep it up, just keep it up. 온 맘을 담아 thanks, thanks, thanks. Hey! We just keep it up, just keep it up. 다 같이! We just keep it up, just keep it up. We just keep it up, just keep it up. 온 맘을 담아 thanks, thanks, thanks.